Hello, my sweeties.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역시 저와 함께 영작 문장, 뭐 새로운 걸 알고요. 그것에 맞춰서 또 문장 바르게 쓰는 거 연습하실 건데요. 오늘은 뭐에 대한 문장 써볼까요? 미래에 대한 얘기입니다. 미래 시제. 그러니까 지난번까지 우리 현재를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그 다음에 과거에 일어났던 일은 문장에서, 영어 문장에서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정리를 하셨고요. 오늘은 미래에 일어난 일, 미래에 일어날 일, right? In the future, future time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면요, 한국말에는 일을 한다, 아니가 일한다, I work 그러면은 일을 한다, 일한다. 이건데 미래 시제로 쓰면 한국말에는 일할 것이다, 뭐뭐 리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또 동사의 어미가 바뀝니다. 그렇죠? 한국말에는 미래를 표현할 때. 근데 영어 문장에서는 어떻게 바뀌어요? 네, 그렇죠. 동사 앞쪽에 will 혹은 be going to라는 어떠한 이제 도와주는 미래의 시제를 표현해주는 말을 첨가를 시키게 되죠. 그러한 걸 기본으로 해서 여러분이 아, 미래 시제 표현하고 미래 진행까지 오늘 배운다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미래 진행이라는 거는 그쵸, 진행의 의미가 포함된 미래, 뭐뭐 하고 있는 중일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에 무슨 행동, 무슨 동작을 할 건데 그렇게 하고 있는 중일 거예요. 중일 거예요. <laughs> 이러한 미래 진행 시제까지 배우시게 됩니다. 같이 가볼까요? 자, 오늘 미래 시제 문장 써볼 건데 네, 타이틀 확인하셔야죠. 9강 I'll be back 해서 exclamation mark 느낌표가 들어가 있는 타이틀 보이시죠? Will과 be going to를 동사 앞에 써주면은 미래에 표현을 하게 된다라는 말 살짝 at the beginning 제가 시작 초반에 미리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벌써 타이틀 제목에 will이 들어가 있습니다. I will be back 해서 be가 뭐지? 네, 비동사의 원형입니다. 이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오늘 문장 쓸 때의 기본은 will과 be going to 뒤에 그렇죠. 동사의 원래 형태, base form, 동사 원형을 쓰는 거 조심해 주세요. I'll be back. 이거 어디 나왔던 말이죠? 아, 오늘 또 노래하는 거야? 힘들어. <laughs> 이렇게 하실 텐데 다행히 노래에 나왔던 그 lyrics, 그 가사가 아니고요.
영화죠, 영화. 예전에 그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지금은 뭐 예, 국회의원이었다가 지금은 또 좀 안 좋은 소문이 있어가지고 그 현직에 계신가요, 아직도? 요즘 소식은 잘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 주연을 했던 영화 Terminator, 그쵸? 지구의 종말을 구하러 온 사람 Terminator. 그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띵띠딩 그 불덩이, 불화 구덩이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치켜 세우면서 I'll be back. 이랬죠? 나는 돌아올 것이다. 그쵸? 미래의 얘기를 하는 거죠. 난 이렇게 지금 죽지만 돌아올 것이다. 예. 나는 미래에 존재할 것이다. 뭐뭐 I will be back. 뭐뭐 예, 그 비동사가요. 원래 형태로 와서 예, 미래에 자기가 있을 거다라는 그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I'll be back. 오케이? 근데 뭐 그냥 편한 이렇게 느낌표가 아니고요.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는 말이에요. 제가 야, 10분 있다 올게. I'll be back in 10 minutes. 뭐 정말 많이 쓰는 말이에요. 오늘 미래 시제 그 조동사 will하고 be going to 모르시면 안 되겠죠? 정말 정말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그 시제 표현이기 때문에 그러면 같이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것만은 알고 가자. 미래 시제는 우선 가장 아까 제목에서도 보셨듯이 일반적이고 그 다음에 편하고 캐주얼하게 하실 수 있게 만드는 표현이 will입니다. will. 동사 앞에다가 will을 붙이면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거야 라는 in the future, 미래에 일어날 일을 얘기하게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동사 원형으로 바뀌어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she 뭐로 할까요? 뭐 예문들 she gets married 그러면 맨날 결혼해야 되니까 말이 이상하고 현재 시제에 그 여자가 맨날 하는 거 she drinks coffee. She drinks coffee every morning. 그 여자는 매일 아침 커피를 마셔요. 만약에 이런 말 문장이 있어요. She drinks coffee, right? 그런데 그 여자가 현재 지금 하는 이러한 현재 커피를 마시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여자는 커피를 마실 거예요. 커피를 안 마셨는데 뭐 이제 좀 정신을 차려야 될 일이 있어. 커피를 마시고 좀 이렇게 집중해야 될 일이 있어. 그 여자는 커피를 마실 거예요. She will을 써주잖아요. drink가 어떻게 바뀌어요? S가 떨어집니다. 동사 앞에 she니까 선생님 3인칭 단수 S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will이 왔기 때문에 동사 원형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She will drink coffee. She will drink a cup of coffee. 뭐 하시면 더 완벽하게 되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will이 오게 되면 미래의 표현을 하게 되면 뒤쪽의 동사는 동사 원형으로 바꿔줘야 된다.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된다. 정확히 알고 여러 번 문장 써보면은 틀림이 없게 되실 거예요. 요걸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let's see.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습니다. 예, 미래의 표현 뭐뭐 할 거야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을 때 will 말고요.
요게 이제 be동사거든요. 요러한 동사들의 원래 형태가 be입니다. 그쵸? 아까 보셨듯이 I'll be back 할 때 요게 be인데 그쵸? 앞에 어떤 주어가 오느냐에 따라서, 그쵸? 앞에 어떤 주어가 오느냐에 따라서 I am, you are, she is, he is. 그렇죠. 이렇게 해서 주어에 따라서 다른 비동사가 오고 뒤에 going to, 이게 will하고 똑같은 도와주는 미래 표현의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be going to를 쓰고 그 뒤쪽에 아까 will 뒤에 썼던 것처럼 동사 원형을 쓰게 되면 이게 이제 미래의 얘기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뭐 for example, 예를 들어 아까 문장 will도 봤으니까 be going to도 볼게요. She, 그 여자로 볼까요? She, 아까 쓰려다가 좀 이상해서 <laughs> 말았는데 써볼게요. She gets, 문장이 좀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웃긴 상황이죠. She gets married. 이게 현재 시이기 때문에 현재 시라는 건 현재에 일어나는 일, 현재에 반복되고 습관적으로 일어나는 <laughs> 일이니까 she gets married 그러면은 그 여자는 결혼을 합니다. 여러 번 습관적으로 좀 맨날 하는 그런 이상한 말이 되긴 하네요. She gets married. 그 여자는 she gets angry. 이런 표현이 좀 자연스럽겠네요. 그렇죠? She gets angry. 그 여자는 화를 냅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화를 낼 거야. 그 여자는 결혼을 할 거야. 이러한 미래를 얘기할 때 be going to를 써서 해줘 봅시다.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3인칭 단수여서 뒤쪽에 동사에 s가 붙었었는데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확 바뀌겠죠. 그 여자는 화를 낼 거야. 요 문장을 한번 be going to를 써서 미래 시제로 바꿔볼게요. She에 맞는 비동사 이 중에 뭐가 있죠? Is가 있죠. She is going to. 이게 이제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여기가 she is going to를 써주고요. 그 뒤에 동사 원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get을 gets, s가 떨어져요. She is going to get 요까지만 써야 되고 그 다음에 결혼하다 get married가 되죠. Get married. 이렇게 됩니다. She is going to get married. She is going to get married. 그 여자는 결혼할 거야. She is going to get married next month. 다음 달에 결혼할 거야. She is going to get married next week. 다음 주에 결혼할 거야. I'm going to get married next month. 나는 다음 달에 결혼할 거야. 이렇게 맨날 얘기하는 직장 동료, 제 옆에 앉아있는 동료가 있답니다. 그런데 계속 그 다음 달이 그 다음 달에 되면 또 그 다음 달이 되고 그 다음 달이 되면 또 그 다음 달이 되고 아직도 결혼을 안 하고 있어요. 언제 결혼할 건지, 그쵸? 미래 시제가 이렇게 계속 미래를 얘기할 수도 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will하고 be going to를 쓰게 되면 영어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미래 시제를 생각하실 때 그 조동사를 이용해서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뭐냐 하면은 let's see. 여러분이 한 가지 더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Be going to 하고요. will하고 지금 보셨는데 will하고 be going to 두 가지가 다 미래를 얘기하는데 차이점은 없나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Let's practice. 우리 문장 서버로 들어가기 전에 살짝 그 알고 싶어 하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will하고 be going to 두 개 다 미래를 나타낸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은데 또 질문을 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알면 또 다칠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알면, 그쵸? 그냥 모르는 게 약이야. 알면 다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어떤 학생들이 선생님 가르쳐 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리긴 알려드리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will과 be going to가 또 틀리게 쓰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뭐 이런 거죠. will 같은 경우에는 의지가 이제 포함이 돼서 주어 I하고 또 특히 쓸 때 이렇게 그러니까 will이라는 게 여기 안 쓰고 여기 써볼게요. 아까 will 봤잖아요. will이라는 게 이게 명사로 쓰일 때는 의지라는, 그쵸? willingness, 뭐 will 해가지고 이 의지라는 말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생각을 착안을 하셔도 좋겠네요. <coughs> Sorry. 그러니까 will이라는 거 다음에 뒤쪽에 동사 원형해서 미래 시제를 나타낼 때가 있고, 그다음에 be going to를 써서 동사 원형 써서 이렇게 미래를 나타내는 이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will을 쓸 때는 의지가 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선생님이 이렇게 막 칠판을 가득 썼죠. 그런 다음에 누가 이 칠판 지울래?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여러 학생들이 제가 지울게요. 제가 지울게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의지가 막 가득 차가지고 막 저를 도와주겠다. I will help you. I will erase the board. I will help you. 이렇게 되겠죠. I will. I'm going to는요. 요거하고 좀 그 뜻의 차이점을 둔다면 be going to는 preconceived, 즉 미리 좀 예정된 계획을 얘기할 때 be going to를 쓰는 경향이 이것보다 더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아까 결혼을 할 경우에도 청첩장 다 나왔어. 청첩장 다 나오고 다음 달에 정말 식장까지 다 잡았어. I will get married 보다는 그쵸, 뭐 이렇게 예정, 스케줄된 예정을 얘기할 때 다음 달에 결혼할 거야 이런 느낌의 뉘앙스의 문장이라면 I'm going to get married next month 이렇게 쓰게 되겠고요. 친구를 어디서 만났어. 뭐 페인트집에서 만났어. 그래서 Why are you buying this paint? 너 이 페인트 왜 사니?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자기가 이제 작정을 하고 계획을 하고 페인트를 사러 왔겠죠? 내 방 페인트, 내 방 벽 칠하려고. 그러면은 I'm going to paint my room. I'm going to paint my room. 왜 사냐고 물어보니까 자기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 preconceived, 이게 예정이 잡혀 있는 거, 미래 얘기할 때는 be going to를 쓰는 경향이 있고 구별해서 쓴다면 만약에 둘 다 이제 다 차이점 없이 많이 쓰이긴 하는데 구별을 하자면 그렇게 또 물어보는 학생이 있으니까 will은 의지를 포함해서 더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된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 또 회화에서도 많이 will하고 be going to하고도 좀 상황이 다르게 쓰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식당에 갔어요. 여러분 식당에 갔는데 딱 앉아가지고 메뉴판을 줘요. 아, 미국 식당에서 관광하시다가 그러면은 뭐 이렇게 딱 골랐어요. 그 메뉴를 나는 이거 나 뭐 이거 스테이크 먹어야지 골랐어요. 그럼 스테이크 이걸로 할게요. 영어로 어떻게 해요? I will have this one please. 이렇게 메뉴를 딱 보고 I will have this one please. 아, 메뉴 할 때요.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 손가락 이거 주세요. 이럴 때 미국에서는 가운데 손가락으로 쓰면 또 안 좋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지적을 하거나 뭐 서류상에 빈칸을 기입해 주세요. 이런 거 할 때 가운데 손가락으로 하시면은 이게 또 안 좋은 뜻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이걸로 할게요. 이럴 때 I will have this one. I will have this one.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자기 나 이거 먹을 거야. 거야. 이 얘기니까 거야. 그 얘기 나올 때는 will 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아, 이제 좀 속이 풀리셨나요? 그런 거 이때까지 궁금했는데 어디다 물어봐도 이게 해답을 찾을 수가 없고, 그쵸? 그랬던 분들은 속 시원히 궁금증이 해결이 되셨을 거예요. Will be ing. 오늘 그 세 가지 배울 건데 will하고 be going to하고 이것입니다. Will be ing. 요게 뭐냐면 future. 네, 미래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미래에다가 진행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진행. Future progressive라고 해서 영어로 썼으니까 조금 또 있어 보이죠, 그쵸? <laughs> 진행이 뭐뭐 하고 있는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씨 그래프로 그려보면은 미래에 어느 기간 동안에, 지금이 아닌 미래에 그때 시작해서 이제 그때 그때 하고 있을 일, 그때 진행 중인 뭐뭐 하고 있을 거예요. 이 느낌이겠네요. 미래의 시제에 진행이 들어가 있는 느낌의 시제입니다. 뭐 for example 예를 든다면 금요일 날 요때 너 금요일 날 Friday night 금요일 날 뭐 하니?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요 시제를 넣어서 해볼게요. 선생님, 요 be동사는 뭐 am이나 are나 is be동사의 세 가지 종류 중에 뭘 쓰나요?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요, 변하지 않는 공식이에요. 이것도 역시 많이 틀린데 will be까지 그대로 써주시고요. 주어가 뭐든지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Will be 그대로 써주시고요. 뭐뭐 하고 있을 거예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일 거예요. 동사를 써주고 ing를 써야 됩니다. 우리 금요일날 저녁에 파티하고 있을 거야. 이런 얘기 해볼까요? 여기다 넣어보세요. I will be. 이거 am이 아니라고요. 이거 will be는 공식이라고요. I'll be have a party, 뭐 throwing a party, throw a party 해도 좋고요. 그건 파티를 여는 거고 have a party 그러면 뭐 누가 열었든 간에 내가 막 즐기고 있는 거예요. Enjoy a party. I will be have에다가 ing 마지막 e 빼고 ing. I will be having a party. I'll be having a party on Friday night. I'll be having a party on Friday night. 해서 뭐 I will have a party on Friday night. 그냥 미래 시제로 쓸 수도 있습니다. will만 붙여서. 근데 I'll be having a party on Friday night. 이렇게 미래 진행했으면 어때요? 그쵸? 그 느낌이 훨씬 그 미래에 가 있는 것 같고 진행의 느낌이 들고 리얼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시제에 써볼만 합니다. 뭐 정확히 어떠한 미래의 그 시점을 물어봤을 때, 그쵸? 이렇게 문장 많이 쓸 경우가 있겠죠. 야, 그 가게 이제 곧 문 닫을 거야. 문 닫을 것 같아. 미래에. 아직은 지금 열고 있지만 그 가게가 요즘에 장사가 안 되는 게 눈에 보여요. 그러면은 미래 시제 볼게요. 문 닫을 것 같아. 미래에 문을 닫을 거야. 이런 얘기. 이게 미래에 문을 닫고 있는 중일 거야. 이러한 그 진행의 의미가 있는 경우도 있고 하나 알아두세요. 요게 indefinite. 제가 좀 오늘 영어를 너무 많이 쓰나요? Indefinite time. 이게 무슨 뜻이냐면 definite이라는 게 정해진 이런 뜻이고요. Indefinite 그러면 막연한, 애매한 그런 뜻인데요. 이게 미래에 있을 어떠한 일, 미래에 정확히 언젠지는 모르지만 미래의 미래 진행형이 이런 뜻도 하나 있는 걸 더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미래 진행이 progressive 요 하나가 있고 두 번째 뜻 indefinite time, 미래에 언젠지는 모르지만 막연하게 그럴 거예요 하는 요 미래 진행형 공식이 미래에 어떤 막연한 미래에 뭐뭐 일어날 일을 얘기할 수도 있다. 막연한 미래에 일어날 일 하나 알아두세요. 그래서 그냥 정확히 언제 그 가게가 문 닫을지는 모르겠는데 그 가게가 문 닫을 거예요. 그 가게가 곧 문 닫을 것 같아요. 장사가 안 되던데요. 그러면 닫다라는 거 어떻게 할까요? 닫다? 요 알아두세요. Shut down. 괜찮죠? 요 단어 뭐 아시는 거죠? 그 가게가 shut down. 요 shut down을 요 공식에다 넣어보세요. The shop will be shutting Down. 이렇게 돼요. 그럼 the shop will be ing 이렇게 되죠. The shop will be shutting down. The shop will be shutting down soon. 그러면은 그 가게는 곧 문 닫을 거예요. 정확히 미래에 언젠지 모르지만 막연한 그 미래에 그러한 일이 일어날 거라는 얘기를 할 때 미래 진행형 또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이 그거까지 좀 알아두시고요. 정리를 하시면 이따가 Let's Practice에서 조금 더 연습해봐서 느낌을 좀 확고히 해보도록 합시다. 가볼까요? Let's Practice!